푸른 산 맑은 물이 경호강에 흘러 흘러 님의 품에 안기네. 지리산 굽이굽이
이야, 정말 어머니 산 지리산은 참 아름답고 웅대합니다. 정말 이천이십 년 꼬꼬 오칠 꼬꼬들 오늘 이 자리에서 이 다 같이 멋진 지리산을 보고 있습니다. 이런 기회를 종종 자주 만들어야죠. 오칠 꼬꼬 화이팅! 마침내 지리산 천왕봉에 도착을 하였습니다.
목단화 꽃게 피면 님 그리워 풀피리 꺾어 불던 애달픈 노래, 아 우리님 오시는 날 목하고 섬을 들어 님의 자리에 두리 님아 그리운 님아
어, 어, 내려와. 강성기 내려와. 아, 미끄러워? 미끄러운, 미끄러운가?
미끄럽습니다. 엄청. 아이들 없으면 못 내려갑니다.
오, 어, 윤동이도 미끄러운가?
상청으로 서서. 감사합니다, 여러분. 박수! 다 같이 박수! 하나!
이 주먹 나면 눈이 오면은 멋진데.
그래.
멋진데. 우리 일행, 일행들이네.
계곡물이 꽁꽁 얼었어요. 이렇게 멋지게 얼음을 볼 수 있다는 것은 지리산 온자만이 누릴 수 있는 행복이에요. 야, 멋있게. 자, 우리 일행들 열심히 내려오고 있습니다. 대단한 오칠꼬꼬 화이팅! 여기는 천왕봉에서 내려오는 길 유암폭포입니다. 이 역사가 생긴 이후로 지금까지 계속 물이 내려오고 있어요. 이 물은 흘러 흘러 낙동강으로 흘러 들어가겠죠.
맑은 물이 경호강에 흘러 흘러 님의 품에 안기네.
어울려져 있는 이곳입니다. 정말 많은 사람들이 소원을 빌어가면서 이렇게 쌓은 탑입니다. 누구는 아들 장가 좀 가주라 하고, 누구는 본인 장가도 가, 가게 해달라 하고, 여러 가지.
상천으로 서서.